우리는 모두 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다 라는 옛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지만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은 건강해 보이거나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실제로는 피곤함을 느끼게 하거나 집중력을 떨어뜨리게 하거나 심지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건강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노인들에게 잘못된 아침 식사 습관은 염증을 조용히 유발하고 심장 문제를 증가시키거나 에너지가 갑자기 떨어져서 날카롭고 활동적으로 지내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를 이해함으로써 건강을 지키고 매일 더 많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노인들이 두 번 생각해봐야 할 네 가지 일반적인 아침 식사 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맛이 좋거나 해롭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위장 문제, 불안정한 혈당, 그리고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이해할수록 더 스마트한 선택을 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침 습관에 몇 가지 작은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심장, 에너지, 그리고 미래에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일 장. 아침 식사의 중요성. 우리는 모두 아침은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다 라는 옛 속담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지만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은 건강해 보이거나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사실은 피곤함을 느끼게 하거나 집중력을 떨어뜨리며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의 노인들에게 잘못된 아침 식사 습관은 염증을 조장하고 심장 문제를 증가시키며 갑작스러운 에너지 저하를 초래해 정신을 맑게 유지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피해야 할 것을 이해함으로써 건강을 보호하고 매일 더 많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노인들이 다시 생각해봐야 할 네 가지 일반적인 아침 식사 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맛이 좋거나 해롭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위장 문제, 불안정한 혈당, 그리고 장기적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이해할수록 더 스마트한 선택을 하는 것이 쉬워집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침 습관의 작은 변화가 심장, 에너지, 그리고 미래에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두 장. 설탕이 많이 든 시리얼과 페이스트리. 처음 보기에는 시리얼 한 그릇이나 부드러운 페이스트리가 아침을 시작하는 따뜻하고 간단한 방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 이러한 선택은 아침이 반쯤 지나기도 전에 건강 문제를 조용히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시리얼, 심지어 건강하다고 주장하는 것들도 추가된 설탕, 인공향료, 방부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떤 통곡물 시리얼은 실제로 사탕바보다 더 많은 설탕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곧바로 떨어지게 합니다. 도넛, 스위트 롤, 머핀 같은 아침 페이스트리도 같은 걱정을 안고 있습니다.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빠른 설탕 급증을 초래하고 그 뒤에 에너지가 떨어져 몸이 느리게 느껴지게 만듭니다. 혈당이 너무 빨리 상승하면 인슐린이 급하게 들어와 이를 낮추게 됩니다. 노인들에게 이러한 지속적인 고저의 변화는 피로, 기분 변화, 그리고 인슐린 저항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설탕이 많은 아침 식사 습관은 체중 증가, 염증, 그리고 제이형 당뇨병이나 심장 문제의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무해해 보이는 간식이 사실은 수년간 조용히 쌓여가는 장기적인 건강 문제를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팔 세의 김 씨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수년 동안 심장 건강과 통곡물을 약속하는 시리얼을 아침으로 먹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열 시가 되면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간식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의사의 조언에 따라 그는 설탕이 많은 음식을 줄이고 단백질과 섬유소가 풍부한 아침으로 바꾸었습니다. 몇 주 후 그의 에너지가 돌아왔고 더 이상 두 번째 커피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페이스트리는 더 나쁩니다. 상점에서 파는 머핀, 토스터 페이스트리, 시나몬 롤은 종종 건강에 해로운 지방, 표백된 밀가루, 그리고 과도한 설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편안함을 줄 수 있지만 뇌를 영양 공급하거나 심장을 보호하거나 지속적인 힘을 제공하는 데는 거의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스마트한 대안은 단백질, 좋은 지방, 그리고 섬유소를 결합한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설탕이 많은 시리얼 대신 호두와 베리를 넣은 일반 오트밀이나 씨앗을 얹은 그릭 요거트를 시도해 보세요.
구운 음식을 좋아하는 분들은 바나나나 사과, 소스를 단맛으로 사용한 홈메이드 통곡물 머핀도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목표는 모든 즐거운 음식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에너지를 주고 건강을 지원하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노인들은 아침 식사에 얼마나 많은 숨겨진 설탕이 들어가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빠른 시리얼과 커피 루틴은 해롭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사를 약화시키고 에너지를 고갈시키며 몸을 약하게 만듭니다. 균형 잡힌 아침으로 시작하면 설탕 급증을 피하고 매일 아침마다 더 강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자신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삼 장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햄은 많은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친숙함을 주는 아침 식사의 필수 요소입니다. 그 강한 맛과 만족스러운 식감은 여러 세대에 걸쳐 아침 식사의 일부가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 매력적인 맛 뒤에는 더 깊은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노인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러한 고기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공육은 나트륨, 포화지방, 그리고 화학방부제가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모두 혈압을 높이고 심장병 위험을 증가시키며 특정 암의 발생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나트륨입니다. 베이컨이나 소시지 한 인분은 노인에게 권장되는 일일 나트륨 한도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소금은 몸이 수분을 보유하게 하고 혈압을 높이며 심장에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는 뇌졸중, 심장마비 또는 다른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생 동안 이러한 음식을 문제없이 먹어왔다고 해도 나이가 들면 몸이 더 민감해집니다. 또 다른 우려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입니다. 이는 가공육이 신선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 사용되는 방부제입니다. 하지만 높은 열에서 조리될 때 세포를 손상시키고 암 위험을 높일 수 있는 화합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대장암 발생 가능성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이 세의 박 여사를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수년 동안 베이컨과 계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강한 출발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지속적인 복부 팽만감과 상승하는 혈압을 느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가공육을 줄이고 더 가벼운 옵션을 시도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아보카도와 함께 삶은 계란이나 통곡물 토스트에 훈제 연어를 올려 먹으면서 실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소화가 더 잘 되고 에너지가 증가하며 혈압이 더 건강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베이컨이나 소시지를 가끔만 먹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종 이러한 고기는 다른 고염, 고지방 음식과 함께 먹힙니다. 베이컨, 계란, 그리고 버터를 바른 토스트가 있는 접시는 전통적일 수 있지만 소금, 콜레스테롤, 그리고 정제된 탄수화물의 조합은 심장을 도와주기보다는 도전하게 만드는 무거운 식사가 됩니다. 그렇다면 더 나은 선택은 무엇일까요? 짭짤한 아침을 좋아한다면 계란과 채소를 섞거나 씨앗을 넣은 일반 그릭 요거트 또는 허브와 함께 볶은 두부를 시도해보세요. 베이컨이나 소시지의 맛이 그리우면 이제는 해로운 화학물질 없이 자연적으로 양념한 칠면조나 식물성 제품으로 만든 더 건강한 질산염이 없는 옵션이 있습니다. 좋은 아침 식사는 몸을 영양 공급하고 미래를 보호해야 하며 심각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조용히 높여서는 안 됩니다. 가공육을 심장에 좋은 단백질로 바꾸면 식사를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삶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보고 계시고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둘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이 좋은 시점입니다. 알림벨을 클릭하셔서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내장, 맛이 첨가된 요거트와 과일 주스. 많은 사람들은 맛이 첨가된 요거트나 과일 주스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스마트하고 건강한 습관이라고 믿습니다. 결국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있고 주스는 과일에서 나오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사실 대부분의 상점에서 판매되는 맛이 첨가된 요거트와 과일 주스는 추가된 설탕, 인공 향료, 그리고 방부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노인들에게 이러한 일반적인 아침 선택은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치며 혈당 급증, 위장 문제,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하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맛이 첨가된 요거트는 종종 영양가가 있다고 광고되지만 많은 제품이 디저트보다 더 많은 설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일맛 요거트 한 인분은 탄산음료 한 캔과 같은 양의 설탕을 포함할 수 있으며 어떤 것은 컵당 이십에서 삼십 그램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설탕은 빠르게 혈류로 들어가 인슐린의 급격한 상승을 초래합니다.
노인들은 나이가 들면서 대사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러한 롤러코스터 효과는 피로, 체중 증가, 그리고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과일 주스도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과일에서 나오긴 하지만 대부분의 병에 담긴 주스는 섬유소가 제거되고 설탕이 가득 차 있습니다. 백 퍼센트 과일로 표시된 주스조차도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전체 과일에 있는 자연 섬유소가 없으면 설탕이 너무 빨리 흡수되어 갑작스러운 혈당 변동을 초래하고 인슐린 저항의 위험을 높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매일 주스를 마시는 것은 노인들에게 비만, 당뇨병, 그리고 심지어 지방간 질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칠십사 세 이 여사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마시며 건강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종종 오전 중반에 피곤함을 느끼고 간식을 필요로 했습니다. 의사는 그녀에게 주스 습관이 불안정한 혈당을 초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주스를 마시는 대신 신선한 오렌지를 먹는 간단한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 결과 더 안정적인 에너지, 더 나은 소화, 그리고 하루 동안의 간식 욕구가 줄어들었습니다. 요거트와 과일은 여전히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에 포함될 수 있지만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탕이 가득한 맛이 첨가된 요거트를 사는 대신 일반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고 신선한 베리나 꿀을 추가해보세요. 그릭 요거트는 설탕이 적고 단백질이 더 많아 근육 강화를 지원하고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스의 경우 가장 좋은 선택은 사과, 베리 또는 감귤 같은 전체 과일을 먹는 것입니다. 이들은 신체가 필요로 하는 비타민과 항산화제를 제공하며 소화를 지원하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위해 섬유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마실 것을 원하신다면 허브차, infused 물 또는 실제 과일과 채소, 그리고 건강한 단백질, 예. 견과류나 씨앗으로 만든 스무디를 시도해보세요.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고섬유소, 저설탕 음식을 선택하면 급격한 혈당 변동을 피하고 장 건강을 지원하며 장기적인 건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맛이 첨가된 요거트를 일반 요거트로 바꾸고 주스를 전체 과일로 바꾸는 것은 큰 보상을 가져올 수 있는 작은 단계입니다. 더 맑고 영양이 풍부하며 하루를 즐길 준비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장, 흰빵과 고도로 정제된 탄수화물.
많은 사람들에게 아침은 토스트 한 조각, 베이글 또는 따뜻한 비스킷 없이는 제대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친숙하고 준비하기 쉬워 많은 아침 식사 루틴의 필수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 흰 빵과 정제된 탄수화물은 조용히 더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혈당 급증, 염증, 그리고 하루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에너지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해로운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이러한 음식들은 실제 영양이 거의 없습니다. 흰 빵, 흰 밀가루로 만든 팬케이크 또는 부드러운 베이글 같은 음식들은 섬유소, 단백질, 그리고 주요 비타민이 부족합니다. 전체 곡물은 천천히 소화되어 몸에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는 반면 정제된 탄수화물은 빠르게 설탕으로 분해되어 인슐린 수치를 급격히 올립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는 당뇨병, 심장병, 심지어 인지 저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많은 노인들은 흰 빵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몇 시간 후에 배고픔과 피로가 찾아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는 건강하지 않은 간식 습관에 빠지기 쉽게 만듭니다. 칠십일 세의 황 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버터와 잼을 바른 두 조각의 흰 토스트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오전 중반이 되면 그는 종종 느리게 느끼고 깨어있기 위해 또 다른 커피를 찾곤 했습니다. 의사는 그에게 통곡물 빵으로 바꾸고 단백질을 추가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황 씨가 의심스러워했지만 통곡물 토스트에 견과류 버터나 계란을 곁들인 지 몇 주 후 그의 에너지는 안정되었고 소화가 개선되었으며 하루 종일 집중력이 더 높아졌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염증과 혈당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흰 밀가루가 많이 포함된 식단은 만성 염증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관절염, 심장병, 그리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기억 상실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힘과 명료함을 유지하며 나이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대신 무엇을 먹을 수 있을까요? 흰빵, 설탕이 많은 페이스트리 또는 가공 탄수화물 대신 발아 곡물빵, 오래된 방식의 오트밀 또는 통밀 토스트와 같은 통곡물 옵션을 시도해보세요. 이러한 음식들은 더 많은 섬유소와 단백질을 제공하여 혈당을 안정시키고 에너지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나 아몬드 버터와 같은 심장 건강에 좋은 지방을 추가하면 나이가 들면서 뇌와 몸을 더욱 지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제된 탄수화물이 자신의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깨닫지 못하다가 이를 끊고 나서야 그 효과를 느낍니다. 흰 빵과 지나치게 가공된 음식을 섬유소가 풍부한 전체 대체식품으로 바꾸면 소화가 개선되고 에너지가 증가하며 심각한 질병의 위험이 줄어듭니다. 아직도 보고 계시고 이 콘텐츠가 유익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에 넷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시면 다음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의 지원 덕분에 우리는 유익하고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생각. 아침은 단순히 하루의 첫 번째 식사가 아니라 몸이 느끼고 움직이며 수행하는 방식의 기초입니다. 아침에 하는 선택은 에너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과 삶의 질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첫 번째 식사가 설탕이나 고도로 가공된 재료로 가득 차 있다면 이는 피로, 불안정한 혈당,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서히 쌓이는 만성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격려할 수 있는 진실은 이렇습니다. 설탕이 많은 시리얼과 페이스트리, 가공육, 단맛이 첨가된 요거트와 주스, 그리고 정제된 흰빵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심장, 그리고 미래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를 이미 밟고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덜 건강한 습관을 통곡물, 건강한 단백질, 그리고 섬유소가 풍부한 과일로 바꾸면 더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하고 에너지 저하를 피하며 제이형 당뇨병이나 심장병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류의 아침을 수년 동안 먹어왔다면 실망하지 마세요. 더 나은 선택을 하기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돌봄에 빠르게 반응하며 작은 변화는 미래의 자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무엇인가요? 어떤 팁이 현재 여러분의 삶에 가장 관련이 있다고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에서 배운 한 가지와 그것을 어떻게 활용할 계획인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통찰력은 우리에게 중요하며 여러분의 이야기는 비슷한 길을 걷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줍니다. 모든 댓글은 우리 팀이 배운 것을 계속 나누도록 격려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가치가 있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시고 도움이 될 만한 사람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정직하고 유익하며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